안녕. 편한 곳에서 라이브 방송 합니다. 위하 위버스 hi. 어디 가냐고요? 연습하러 가야죠. 오늘 이제 음악중심 잘 끝냈는데 오랜만에 한복을 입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복 입고 기분 좋게 MC를 진행하고 왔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오늘 설윤이가 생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생일 축하도 두 번 해준 것 같아요. 두 번 해주고 왔어요. 다 같이. 아, 더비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용돈 줘. 근데 아마 곧 도착하면 금방 슥 하고 팍 하고 탁 하고 꺼야 돼. 팬콘 오십니까? 지금 저희 더보이즈는 팬콘 때문에 매일매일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팬콘 와서 재밌게 놀자요. 팬콘에 어마어마한 곡들이 준비가 돼 있으니 만감부.
더비가 계속 스포를 원하는데 스포를 해줄 순 없어. 왜냐하면 열심히 준비한 걸 깜짝 선물로 보여줘야지. 미리 알고 보면 재미가 없잖아. 아, 스포 좀 해야 온다고? 그러면 더 대단하게 리프레시. 나나나나 밤에 리프레시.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리프레시. 진짜 오랜만이지. 아이 뭐 이 정도는 허락해 줄 거예요. <laughs> 진짜 완전 스포라 할 말이 없음. 쏘리. 그냥 다 말해버려? 그냥 순서부터 그냥 끝까지 다 말해버려? 빛이 사라졌다. 마. 뭔가 오늘 되게 정신없이 흘러갔어요. 챌린지도 찍고 그랬는데 한 번에 챌린지가 막 몰아쳐가지고 열심히 찍었습니다.
빵담빵담. 빵담빵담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. 이번 팬 콘서트에선 아주 막 놀 예정이야. 아, 오늘 의상 너무 귀엽지 않았어요? 팬콘이래. 음중 의상 요즘 아주 마음에 들어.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. 점메추, 점메추. 내가 먹고 싶은 걸 추천해 줄게. 나 사실 라면을 너무 먹고 싶어. 라면 한 그릇, 라면 한 봉지 딱 뜯어가지고 끓여서 냄비에 끓여서 다 먹고 면 한 젓가락 남기고 국물 좀 버린 다음에 햇반 딱 넣고, 군침. 햇반 딱 넣고 끓여. 그러면 라면죽이 돼. 그게 진짜 맛있거든. 거기에 계란 하나 딱 넣어. 그리고 막 휘저. 그럼 진짜 끝장나. 오늘 밥은 잘 챙겨 먹었어? <laughs> 박수치로 보내준대. Thank you. 먹고 싶다. I'm so very hungry. 또 오빠 하트 해도 돼요? Insanity? 아, Insanity. 콜콕. 영훈 오빠 오늘따라 크림빵 같아. 고마워. 영훈아, 하나도 살 안 쪘어. Thank you.
더비 반지? 나도 오늘 진짜 깜짝 놀랐어. 생각해보니까 어제 내가 뺐더라고. 그냥 씻으면서 딱 뺐는데 내가 오늘 아침에 나올 때 분명 끼고 나왔다 생각해서 그냥 나와 한 몸이니까 끼고 있다 생각했었는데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. 그래서 더비 분들이 딱 이제 운전 앉아있는데 이제 스케치북에 영훈아 더비 반지 어딨어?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당연히 있는 줄 아는 더비 반지가 딱 이렇게 봤는데 없는 거야. <gasps> 하면서 이렇게 깜짝 놀랐었어. 집에 있으니 걱정하시지 마세요. 네, 그럼 슬슬 도착해 가기 때문에 도착이 다 와가게 <laughs> 다 와가기 때문에 슬슬 가볼게요. 사랑해. 좀 더 저녁에 프롬으로 보자. 바이바이. 안녕. 간다.